안녕하세요. 진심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경주시 시동 611에 위치한 토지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10278번입니다. 경매 종류는 강제경매나 임의경매가 아닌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입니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라는 것은 입지라는 부동산의 특성으로 인해서 똑같은 가치로 분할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공유물을 현금화해서 똑같은 금액을 지분만큼 나누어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경매를 말합니다. 매각 대상은 토지입니다. 토지를 매각하는 것이고, 매각기일은 2022년 2월 28일, 입찰 16일 전입니다. 토지 면적은 526제곱미터, 약 159평입니다. 그럼 현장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물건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그럼 물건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입하는 도로가 약 지금 폭 3m 정도, 3m 조금 더 되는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좁아지죠. 저기 앞에 보이다시피 차량이 진입해 있긴 한데 들어오는데 다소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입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토지입니다. 전체 면적이 159평 정도 되는 전으로 쓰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그대로 되어 있지만 진입하는 도로가 폭이 아주 좁기 때문에 건축 허가를 신청했을 때 건축 허가가 떨어질지는 확실치는 않습니다. 그러나 밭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건축 허가를 꼭 받지 못하더라도 농막을 설치하여 농사를 지으셔도 충분히 가치 있는 땅이라 생각됩니다. 농막 1층만으로도 위에 데크를 설치해서 전경을 본다면 아주 멋진 풍경이 나올 것 같습니다. 경매 최저가가 3460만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물건 분석 철저히 하시고 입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물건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일 내역 보겠습니다. 경매 개시 결정이 2021년 1월 19일입니다. 그리고 최초 감정가가 4,944만 4천원입니다. 1회 입찰되어서 70%에서 3,461만 1,000원으로 진행 중입니다. 감정평가 현황은 토지가 시동 611번지에 지목은 대이고요. 면적은 159평 정도 됩니다. 참고사항으로 차량 접근이 다소 곤란하고 현황 주거와 나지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등기부 보시면 2021년 1월 19일 강제 경매로 여기 소멸 기준입니다. 이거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게 되면 판결에 의한 판결을 권한으로 하는 강제 경매로 이루어집니다. 임차인 현황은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이기 때문에 특별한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진입도로가 폭이 좁기 때문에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한 분들은 다시 한번 조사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이 아니라 그냥 밭으로 농사를 지을 땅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또는 그 농사를 위한 농막 정도를 갖다 놓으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가치 있는 땅이라 여겨집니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철저히 조사하시고 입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심부동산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